아, 원래 들어가요.
이제. 사파트 건막 안 돼. 이제. 인포 파티 옮겨줄래? 마지막 기절. 다운이요.
클린트님 나가세요. 안에 두 명이야. 세 명, 네 명, 다섯 명.
다운.
다섯 명이 안에.
다운이요. 마지막 다운.
혼드.
대상.
벌레 확인, 벌레 면에.
오, 인포, 인포, 인포.
저항 준비요.
상계, 상계.
저항. 장판이네요. 첫 번째 거. 장파링이요. 두 번째. 장파링 마지막.
뭉쳐있지 마요.
아파트 건막 준비. 건막.
큰 검 대상.
열두 시 광 좀 도와줘, 열두 시.
장파리. 장파리 두 번째. 장파리 마지막.
끝.
파리 잡아. 물줄기 조심하고. 대하지 마요.
진천 사람 뒤 조심해.
얘도 돼?
어, 해.
사인 좀, 사인 좀. 어. 집중해요. 좀만 다들 날아가지 말고.
기다려. 두 번째.
어걸림 들어가요.
마지막. 다운 준비요. 다운. 너 조금 이상해.
이 패, 이 패.
좀 이상해.
원리들 집중 계속해요. 이파 없다.
본드, 글린트. 알아서 흩어져 있어요.
내부 네 명, 다섯, 여섯,
어.
다운이요.
프리야, 지금?
어.
음,
뭐야, 들어서 나간 사람 뭐야?
나 들어갈게, 내가 들어갈게, 내가 들어갈게. 다운, 다운, 들어가지 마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집중.
벌레 봐.
빨리
전발 연미롤리.
일파 없어.
나갈게. 어, 떨어지마, 떨어지마, 떨어지마.
내부 네 명.
여기 들어가. 너 가, 가, 가.
공포 들어오면 돼.
다운 준비.
다운. 아마 마지막 다운일 거야, 이게. 강신 쓰지 마세요, 이제.
나 이번 벌레 보고 나간다.
집중.
벌레. 마지막 벌레.
이팔 없어.
본드. 본드 나가. 본드 근처로 가지 마.
넘어갔어. 본드 조심해.
오케이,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서 있어요.
한 개, 한 개.
다운 준비. 자.
잘 묶어줘요. 대가리. 양파리. 두 번째.
큰 거미 내상 넣고.
마지막 양파리. 자, 각 파티 건막 준비하세요.
저 하나, 하나 이상하다, 하나 이상하다, 하나 이상한 거 좀 후종 좀 해줘. 후공할 수 있는 사람 후공해줘.
건막. 내가 땡겨볼게. 있어봐. 아, 누구, 속공했다. 속공했으면 해. 아!
야, 뭐야, 뭐야, 이거.
속공했는데. 오케이, 됐어, 됐어, 됐어.
됐어, 됐어.
양파리 두 번째. 양파리 마지막.
일곱 시 반? 아, 일곱 시
저항 준비.
죽은 거 누가, 죽은 거 누구야.
저항.
네.
라스트 여섯 시.
내려왔어, 내려왔어. 집중해요, 피관리.
피도 안 찼다.
자양 들어와서 보부 눌러라. 아, 나 얼것 쓸게. 그냥 있어라. 얼어 있어라.
오케이.
다 왔어. 이거 잡고 쉬자, 진짜.
기다려.
원대들 벌레 나가던 타임에 나가요, 그냥. 양판이 던질 때. 너무 급하게 나가지 말고.
기다려. 다음 다운입니다.
이제 다운, 이제부터 계속 다운이에요.
원대들 물쪽에 붙여서 빼, 무조건. 죽어도 니들끼리 죽고, 딴 데 나는 죽이지 마, 절대. 다이브도 하지 말고.
다운이에요.
검사들 집중하고.
김치 폰드 인포.
아직 안 들어간다.
어, 인포로 바뀌었어.
나가.
길 좋다. 금방 잡겠다. 다운 준비.
원중아, 지금 들어갈래? 빨리 들어가봐, 원중아.
광 치지 말고, 네임드가 존나 패, 그냥. 광 사인 나면 쳐. 민씨 검막 잘 해주고. 믿고 그냥 딜한다. 벌레 확인.
지금 나랑 전발.
전발 자양, 대기.
전발.
폰드.
전발.
요미.
요미롤리. 비켜, 비켜. 됐어, 이제 광차. 아, 씨발, 죽었다. 확인, 확인, 확인.
없어, 없어, 없어. 괜찮아.
혼나다 죽었다, 씨. 에.
다운 준비.
광 쳐주고 인원 채워요. 다운.
야, 거미 딜 좀 해봐.
거기, 거기 막, 막였어, 막여.
거미 좀 마저 잡자.
딜 좀 해봐.
거기 막여. 원딜도 빨리. 오케이.
아, 이거 안 돼, 못 빼. 거미한테 타겟팅 잡혔어.
오케이, 오케이. 그냥 상관없어. 하나만 잘 버텨요. 저 뭐지? 아, 안 돼서 나 좀 살려줘. 오케이. 자, 벌레 확인해.
야, 안에 인원이, 어, 세 명이 많네.
대기.
나?
김치 인포.
자연불 들어있고, 나가. 나가면 돼, 이제.
아, 나 뒤질 것 같은데. 이쪽으로 오지 마. 됐어.
모아가지고, 빠르게.
네.
가운데 들어가.
다운 준비.
모아가지고.
다운.
다운하고. 지금 광 빨리 칠 수 있으면 빨리 쳐도 돼, 그냥.
다운.
광 빨리 쳐도 돼, 지금. 빨리 쳐버려, 그냥. 빨리 쳐버려. 자, 벌레 준비. 안에 소용 맞지? 이놈 안 보인다, 나.
안에 다섯 명. 한 명 더 들어와, 한 명 더 들어와.
하나 채우고. 안내처님 나 못 살리잖아?
유채님, 정윤사마님 죽었어. 이거 연어 되냐?
어, 자, 벌레, 벌레부터 자야.
지금 나야?
아, 파티, 파티 안 보인다.
벌레, 벌레, 벌레 확인.
알아서 잘 봐, 원딜들.
자기 파티, 자기, 자기, 자기 솔, 자기 활거 확인해.
야, 푼, 푼 저리 가. 아, 나, 나, 나 없어. 없어졌어. 옮겨갔어.
됐어, 일단 해봐. 될 것 같은데?
갈렸어?
안에 지금 좀 들어가야 돼, 근데.
다운이요.
나 파티 바꿔줘.
다운 좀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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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나 이 파티로 바꿔줘.
나 후유증인데 그냥 들어와 있어.
잠깐만, 잠깐만, 어디야?
한, 한 명 더 들어와. 쫄 한 번 더 잡아, 잡는다 생각해, 그냥 안전하게.
권사, 권사 두 명 쫄고. 써줘야 돼요.
벌락이.
벌레 확인.
전발?
반발.
촉, 촉, 촉!
나왔지? 광쳐, 광쳐. 이제 광치면 돼. 광쳐. 자, 다운 한번 잘 넣고 마무리 지으면 돼, 이제.
씨발. 광치면 안 될 것 같은데?
어, 아직 안 됐는데.
잠깐만, 같이 가.
다운.
다운, 일단, 집중.
저, 딱, 세 개 안 됐는데?
저, 세 개 모아, 저거.
뭐가 안 됐단 거야?
잡아봐, 잡아봐.
다시 잡아, 그냥.
벌레만 나가, 벌레만. 벌레만 잘 나가면 돼.
안에 풀이야, 안에 풀.
어, 벌레만 나가면 돼요. 끝났어, 끝났어. 벌레만 나가. 다 빠져.
나랑 전발? 요미, 요미 전발?
그린트.
요미 전발.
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그린트는 얼른 나가요, 그린트 가요.
다 나와, 다 나와, 그냥.
요미 전발 됐어.
다운 준비. 다운 칼같이 넣어.
저 발목만 해. 다운.
발만 묶어.
발목만 해요, 발목만 해, 발목만 해. 가운데 들어와. 가운데 세 명이야, 세 명이야, 세 명.
야, 가운데 사람 없어.
다 들어와, 다 들어와, 오늘 다 들어와.
양파리 보고 나가, 양파리 보면서.
집중. 뒤에 발목 좀 던져놔줘, 비에.
급하게 나가지 말고.
방 던져놓으면 돼, 비에.
원중이 전발라, 원중이 전발라.
세 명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이렇게 셋 다 나가.
그 파티 없어.
원중이 전발라. 세 명 나가.
아따, 씨발 새끼, 아.
아, 존나 힘들어.
야, 이 딜 족밥 새끼들아. 진홍딸한테 다 처발렸네.
여밀 원래 일 등이야, 씨발. 주말을 찾았다, 씨발. 우리의 주말을 찾았다.